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고딩 7부. 왕재수, 넌 어떻게 중학교 때랑 똑같아? 너 이제 고1이야. 정신 좀 차려. 인성이 너도 그만하고 이제 곧 수업 시작이야. 나인성 너 이따 보자. 아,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. 왕재수 너 청순이 좋아하는구나? 오케이, 접수했어. 이반에 왕재수라는 학생 있지? 헐, 경찰이잖아. 왕재수는 왜 찾아오신 거예요? 아, PC방에서 신고가 들어왔어. 왕재수 학생이 돈을 안 내고 도망갔거든. 대박, 돈 안 내고 튄 거야? 거기 왕재수 학생 얼른 나와. 저 그런 적 없는데요. 이미 CCTV에 도망가는 거 다 찍혔어. 거짓말해도 소용없어. 에이씨, 재수야. 헐, 라면이 너도 잡혔냐? 우리 이제 어떡해? 어떡하긴 부모님께 연락 돌리고 경찰서로 가서 대기해야지. 부모님이요? 아, 나 이제 죽었다. 경찰 아저씨, 한 번만 봐주세요. 네? 친구가 돈 낸다 그래서 음식도 막 시켰는데 그 친구가 도망가서 그런 거라고요. 맞아요. 나인성이 낸다고 했는데. 정확하게 말하면 너희들이 강제로 내라고 협박한 거지. 그리고 난 너희들 친구 아니고 학폭 피해잔데? 어떻게 그동안 당한 거 싹 다 말해볼까? 쟤가 나인성이야? 야, 쟤 갑자기 왜 저래? 아, 몰라. 벼락 맞더니 이상해졌어. 자자, 일단 이 문제는 PC방 사장님께 정중히 사과하고 부모님께 연락 돌려서 돈 다 지불해야 끝나는 문제야. 물론 학교에도 통보할 거고. 그리고 여기 나인성 학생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것 같은데 조사 후 학교폭력 혐의 추가될 수 있어. <laughs> 그러다 아주 경찰서에서 살겠네. 경찰 아저씨, 제가 얼마든지 진술해드릴게요. 그래, 진술 필요하면 연락할게. 너희 둘은 나 따라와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. 채이, 아니, 인성아, 고마워. 뭘? 아, 저런 애들은 더 당해야 되는데. 인성아. 어? 그동안 왜 당하고만 있었어? 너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. 아까 왕재수 때려눕힐 때 좀 멋있더라. 스타일 바꾼 것도 잘 어울려. 아, 그래? 고마워. 에이, 쪽팔려. 나인성 때문에 이게 뭐야. 청순이 앞에서 경찰한테 끌려가긴 하고. 야, 근데 너 코피는 왜 나냐? 아, 몰라. 나인성 벼락 맞더니 힘도 세졌나. 애가 갑자기 돌변해서 날 때리는데 엄청 빠르고 아프더라니까. 헐, 나인성한테 맞았다고? 네가? 걔 완전 이상해졌어. PC방에서 우리 물 먹인 것도 그렇고 힘도 세지고 예전 같지가 않아. 완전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. 당분간은 여기가 우리 아지트야. 알았지?
아, 왕재수 당하는 거 나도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 아쉽다. 채이 진짜 멋있었어. 야, 좀 당당하게 있어. 어깨 펴고. 나중에 다시 바뀌고 그렇게 힘없게 있으면 애들이 또 괴롭힐 수도 있다고. 알았어. 나도 너처럼 항상 당당하고 싶은데 잘 안 돼. 아, 인성이 너 안 되겠다. 다시 바뀌기 전까지 나랑 자신감 채우는 훈련 좀 하자. 나도 같이 할래. 우리 학교 끝나고 매일 훈련하자. 좋아. 일명 나인성 자신감 찾기 프로젝트. 어때? 좋아. 사장님, 이 학생들 맞죠? 네, 맞아요. 학생들, 어서 사장님께 사과드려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그러게 죄송할 짓을 왜 해? 부모님께 얼른 전화해. 아, 얼른. 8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